아파트 가격이 너무 많이 올라서 주식으로 따지면 한 주에 사, 오억이 되어버려서 비교적 부담이 덜한 주식으로 많은 투자자금이 몰리고 있는 실정인데요. 그래도 언젠가는 아파트 가격이 내려가 사야 하는 시기가 온다면 그때 참고해보면 좋을 이야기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먼저 부동산의 종류는 이렇게 구분되는데요. 부동산 가격이 오르는 순서는 아파트, 상가, 단독, 토지 순으로 오릅니다. 다음은 부동산의 지역별 순환주기를 설명하기 위해 가져온 자료인데요. 아파트의 대세 상승기가 오면 강남 삼 구인 강남, 서초, 송파구를 시작으로 곧이어 목동, 분당, 평촌 등이 오르고 이어서 일산, 강북 등이 오르기 시작합니다. 다음은 국토교통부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전년 대비 주택 매매 거래량과 주택 전월세 거래량 추이인데요. 올해는 사월까지 그래프상으로 표시가 되어 있는데 화살표 부분 클릭하시면 최근까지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또한 부동산을 투자하실 때 참고하셔야 하는 것은 정부의 정책과 지역별 시세 상황인데요. 반드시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이상으로 그림쟁이였습니다.